잠깐만, 저, 저 친추 걸었는데 받았어요?
이거 나 안 왔는데? 잠깐만요. 확인해 볼게.
그 그린이라고 하나 있을 거예요.
누가
그린을 검색해봐요, 차라리.
없다니까?
아, 저 외국인한테 지금 친추 건 것 같은데? 독일인한테? <laughs> 뭐예요? 이것 중에 뭐예요? 그린. 그린 검색해봐요. 왜 없냐, 나?
뭐야, 왜 그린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아, 나 비공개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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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귓말 보내라 해놓고 귓말 보냈더니 귓말 닫아놓고 친추 걸어라 해서 친추 걸었더니 친추 막아놓고.
손절각 시계 잡혔다. 아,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조금, 제가 좀 베일에 감춰진 사람이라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풀겠습니다. <laughs> 그, 그 미안하게 대수다.
에. 아!
포탈 어떤 게임인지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죠?
알아요. 이거 총 쏘는 게임이잖아요. 총 쏴가지고 이거 통과하는 거.
<laughs> 우린 끝났어. <laughs>
에프피에스 아니야 이거?
짤짤비조 연두쿤하고
아니 지금 퍼즐이 시작이 된 거야? 아니면 그냥
시작한 거예요. 저거 먹어야 돼. 저 총 보이지? 총.
어. 님은 거기 어떻게?
포탈을 쓰라고? 핑을 쏘면은 포탈 건이 움직여요. 흰색 벽에다가 F를 눌러봐요. 그러면은 나 이제 이렇게 갈 수 있어. 까꿍. 오케이. 어, 됐다. F를 하나 찍어서 포탈을 만들어요.
그리고 오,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그럼 저기 위에도 보이죠?
아,
엄난하다. 자, 들어가서 포탈 안에 들어가야죠. <laughs> 들어가. 들어가. 흰색밖에 안 돼, 포탈이.
어.
포탈이 흰색밖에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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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걸 알려줘야지.
아니, 해봤다면서요.
보긴 봤죠?
큰일 났어, 이거. 나보다 더한 사람 나왔어.
와, 님 어떻게 거기 왔어요?
위에 흰색 벽 보이죠? 거기다 F.
어제 이거 예상 못했는데.
<laughs> 그리고 들어가. 들어가. 먹어. 정말.
아, 나이스!
우리 이제 포탈 건 쓸 수 있어요.
인데 키키키키으.
눈치게임 전문이신데 설마. 에이.
뭐, 설마 유희왕 얘기하는 거예요?
네.
유희왕 돈지랄 게임인데.
어, 돈지랄 게임이라고요? <laughs> 능지게임 아니에요, 그거?
어?
이렇게 큐브가 나오는데 E를 눌러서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 갖다 놔요.
쉽네.
시, 쉬워요.
개 쉬운데?
<laughs> 큰일 났어, 우리 이제. 떨구면 아, 큐브. 아.
님.
<laughs> 빠지면 어떡해요. 잠깐만.
아니, 큐브를 거기다 왜, 왜 빠뜨려?
혹시 어, 어 문과 이과 중에 어디세요?
저요? 똑똑한 문과인데요?
<laughs> 아, 아, 저, 저도, 음, 저도 문과인데요.
문과예요? <laughs> 쓸데없이 공통점이 많아.
<laughs> 나중에 가면 과학게임 돼요, 과학게임. 막 중력 이런 거 아시냐고, 중력.
중력 알죠? 무거운 거, 떨어지는 거.
어, 큰일 났다.
아니 잠깐만, 저거 탈, 저거 우리 가야 되는 저문 있잖아요.
네.
저건 어떻게 열어요?
문 왼쪽에, 네, 뭐라고 얘기하는데? 응?
아! <laughs> 이거 타고 오세요, 뒤에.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그냥 이렇게 오면 되는 거였어? 아.
제가 문을 열어주면 끝이었는데 제가 그걸 못 봐갖고.
아. 아, 나는 이 문 여는 버튼이 따로 있는 줄 알았어.
아니, 그거 포탈을, 포탈, 우리 포탈이란 거 써야 돼요.
버튼
우리 그냥 일반 퍼즐 게임이 아니고 포탈, 포탈이거든요?
하고 저기 찍고.
여기서 이렇게 포탈을 열면은 한번 해봐요, 직접.
뭐 나 지금 가르치는 거야?
네. <laughs> 빨리, 빨리
를 대표하시는 거군요.
그동안 만나서 반가웠고.
들어, 들어가 봐요.
아, 왜 안 열어줘?
안, 안 열어주면 못 가는데?
내가 열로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포탈을 만들어줘야 되네. 아니, 도, 돌아오라고. <laughs> 돌아오라고. 다시 와서
아, 누르고 있어.
여기다가 열어요.
제대로 누르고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이제 오면 되죠.
나는 저기 어떻게 가?
어, 님 포탈 있잖아요.
<laughs> 내 포탈.
아, 님이 먼저 오셔야 되네.
아니에요, 주리오님 여기다 포탈을 쏴야죠. <laughs> 나, 남자 연두라니. 자, 생각해봐요.
아, 그렇구만.
오야 누나 나 죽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주리오님이 저기다 빨간 포탈 열었어.
알았어.
넘어와서 여기다 쏘면
아, 야, 알았어. 아, 이해했어. 유레카, 문 열어줘. 빨리 문 열어줘. 빨리.
이야, 핵불닭
됐죠?
이거 완전 심한 욕인데 이거.
볶음면은 착한 맛이었.
두리온.
그렇지.
두리온 생겼다, 두리온.
두리안 나 예, 예전에도 두리안 먹다가 그렇게 불렸는데.
세상에나.
일로 와요. 그럼 여기랑 여기 걸 제가 누를게요.
응.
오케이.
내가 입 다물고 있어.
시작.
근데 문제는 문을 열어야 되는데?
와, 공이다.
아이, 그 공을 여기다 갖다 놔야 돼요. <laughs> 어디가? 안 돼!
어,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걸, 이걸 저기다 꽂아야 열려요.
왜, 왜, 왜?
그거. <laughs> 태울 뻔했어. 조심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긴 제자리예요. <laughs> 저기, 저기.
아, 싫어. 절로 가요.
안 돼요. 어. <laughs> 안 된다니까?
나 파란색이 좋은데.
바꿔, 그럼.
왜 벌써 힘들어요? 나 재밌는데?
<laughs> 어, 여러분들이 느끼던 감정이 바로 이런 감정이었군요.
뭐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좋은 감정.
뭐?
좋은 감정. 매우 좋은,
연두 똑똑
어, 나, 나 여기서 트롤짓 해봐,
좋은.
말귀가 찾아온 것인가?
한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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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뭘까? 이게 뭘까?
아니, 아니.
오, 궁금하네?
해봐요, 해봐. 해봐, 해봐요, 해봐요.
어디로 놔야 되지?
저 포탈 쪽으로 놔야지 않을까요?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세요? 잠깐만. 아하!
뭐 하는 거야? 맞고 싶어?
아하! 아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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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고 싶어? 기다려.
아이, 무섭네, 이분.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게임.
가자.
아, 왜 이렇게 흘리고 다녀요?
아, 또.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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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 나도.
아흠, 문을 열어라.
한 명은 열심히 뭔가 흘리고 다니고, 한 명은 에임이 되게 절망적이다. <laughs> 이거, 어,
문을 열어라. 좋아. 오케이.
조심해야 돼요.
조심.
자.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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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이렇게. 아!
아, 그렇게 죽으면 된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쟤를 피해서 가야죠.
뭐 엄청난 거 보여줬는데 방금?
먼, 먼저 앞서세요. 맨 퍼스트. 갑시다. 미호.
맨 퍼스트는 뭐야? 와!
우리 왜 이렇게 멍청해 보이지?
야, 일로 가는 거 맞아? 아닌데?
아, 맞아요.
진짜요?
아마? <laughs> 모르겠어요.
여기에 님이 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포탈을?
레이저를 이용해서, 음.
레이저로 사람을 레이저로 쟤들을 죽일 수 있어요.
음.
그걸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오. 오, 된다. 자, 그러면은, 문제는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저게 뭘까요?
님.
알아요, 알아, 알아. 자, 뭐냐면요. 저 레이저를, 아, 줘봐요. 아니야, 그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내 키가 십 센티미터만 더 컸어도.
아, 아, 이거다. 자, 이거를 세상에 내가 남보다 똑똑하다는 소리를 들을 줄이야.
아, 왜 뺏어가?
잠깐, 아니, 아니, 내려놔봐요.
싫어, 내가 할 거야.
허, 해보세요. 백날 해보세요.
그래, 뭔진 알겠는데.
<laughs> 진짜 우리 개멍청해. 네, 근데 저분보단 나은 것 같아. <laughs> 아,
사람이 못할 수도 있지.
아닙니다. 제가 그런 심한 말을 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지. 둘 다 서로, <laughs> 둘 다 남이 볼 땐 둘 다 바본데 <laughs> 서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서로 말 안 들어.
자, 주리온님, 주리온님 포탈 이거랑 이거 이렇게 해봐요.
이거 왜 삐꾸 났어요? 아,
정말 좋아.
이거 삐꾸 났다니까요? 위치?
아, 그건
짜릿해.
아이,
새로워.
아니, 아니, 아니 왜, 아니 왜, 왜 밥상 <laughs> 내가 다 한 건데 뭐야 이게?
줘봐요. 딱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딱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개 쉽네.
아니, 아니야, 이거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거.
아, 이러기 개 쉬운 걸 지금 뭐 누구 때문에 지금 이거 한참 동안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이런 막타충 같으려고. 야, 이걸 여러분 제가 풀었죠.
와, 진짜 이제
이거 제가 푼 거예요.
진짜 게임 참 답답하게 하시네 진짜.
여러분. 와, 겁나 억울해.
적당히 이렇게 수준을 좀 맞춰줘야 이렇게 좀 밸런스가 맞춰지지 않겠습니까? 제가 좀 적당히 모른 척 해줘야죠.
주리온님 일 승.
아, 아, 이걸 이런 식으로 여러분. 아니야, 이분은 동족이야. 뭔가 딱 느껴졌어. 같은 거야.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연두님 방송 처음 봤을 때부터 느꼈는데
와.
도토리들이 싸우고 있어.
<laughs> 아,
공통점이 많구나.
합동군.
<laughs>
아, 동족이 많구나. 이제 여기서는 진짜 머리 써야 돼요. 음,
아, 이렇게 하고 님 저기 하얀 벽에 쏴봐요.
싫어요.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졌어?
일로 가야지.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니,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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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면 된다니까?
왜? 요? 왜?
그럼 여기서 중력으로 떨어지면서 가속도 붙어서 절로 퉁 튀어나가는 거 아니야?
왜요?
몰라, 그냥 한번 해봐요 일단.
<laughs> 뭐라고?
모르잖아.
어떻게 해야 된다고? 다시요. 뛰어봐요.
안 돼요?
뛰어보세요. 어?
어.
잘 있어라.
아니, 아니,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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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잘 있어라. 내가 진짜 이런 사람이랑 동급 취급받는다는 게 내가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진짜. 아, 진짜.
아, 저,
잘 있어라.
아, 저기 데려, 데려가세요. 저 좀 잘못했습니다.
보고 싶느냐?
아, 저, 저보다 똑똑하신 주, 주리오님, 아, 네, 가, 감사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오세요.
감사한 마음 뛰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치, 이제 더 잘하게 될 시간이지.
자,
아, 네, 내 자존심. 내 자존심.
알았어.
간, 간다. <laughs> 아, 어, 덕분에 어, 버스 잘 탔습니다.
저한테 욕할 거 아니죠? <laughs> 아, 재밌어, 이 게임.
안 되겠다. 이거 너무 힘들다.
<laughs> 내가 이겼다는. <laughs>
죽여버릴 거야. <laughs> 아, 이거 꼭 주리오님이 저희 가셔야 돼요.
아, 님이 눌러주면 내가 이렇게 가는 거구나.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네.
이해했어. 옛날에 마크 탈출 맵이.
자, 자, 자,
스포, 주리온님 이제 죽는다.
아, 여기 있구만. 뭐야?
자. <laughs> 어머, 죽었네.
어...
어머, 어머, 아니, 올라가는 버튼 눌렀었는데, 아, 다시, 다시 오세요. 아. 아니, 뭐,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고 그런 거죠, 뭐.
<laughs>
음, 아니, 울지 마세요. 한 번 더 가셔야 돼. 화이팅! 주리오님! 겜제스 주리오님 화이팅!
아,
빨리 들어가세요. 자, 자, 빨리. <laughs> 가, 빨리 가요. 빨리.
알았어.
빨리 들어가요. 들어가. 자.